지금 제정신이야? 시간이 몇 시야? 밤 10시가 넘었잖아.
여기 독일에서 한국으로 유학 온 독일 여학생에게 한국 밤거리를 돌아다니는 걸 본 독일 친구들이 깜짝 놀라서 흥분을 했습니다. 어떤 사연을 올렸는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연은 독일의 한 커뮤니티 사이트에 올라온 글을 각색하여 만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에서 유학 중인 에마라고 합니다. 독일에서 한국의 문화가 너무 유명해서 현재 한국에서 거주하고 있는 학생으로서 좀 더 정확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독일에서 대학교까지 다니다가 한국으로 유학을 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어렸을 적에 아빠가 한국에서 일을 하셔서 자연스럽게 방학이 되면 한국으로 아빠를 만나러 오곤 했죠. 한국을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한국은 정말 깨끗한 나라라고 생각했었어요. 그리고 시간에 관계없이 먹고 싶으면 먹고 놀고 싶으면 놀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또 모든 시설들이 깨끗해서 좋았답니다. 아무 때나 놀 수 있는 건 정말 너무 좋았어요. 이렇게 놀 수 있다는 게 밤에도 마찬가지고요. 독일에서는 솔직히 저녁 9시 정도만 되어도 마음 편하게 밖에 있을 수는 없어요. 다들 아시죠? 독일에서는 저녁 6시 전에 모든 상점들이 문을 닫기 바쁘죠. 그러니 시간이 늦은 저녁에는 쇼핑할 수가 없답니다. 그러나 한국은 내가 뭘 사고 싶으면 아무 때나 가능하다는 거죠. 이렇게 방학 때마다 한국에 와서 실컷 먹고 놀다가 독일로 돌아가면 너무 아쉬웠어요. 아빠를 자주 볼 수 없는 건 싫었지만 솔직히 아빠가 한국에 오래오래 근무하기를 바랬답니다. 저는 항상 방학을 기다렸어요. 하이 스쿨을 다니던 때에 방학이 되어 한국을 오게 되었는데 그때 도착한 한국 인천공항에서 제 인생의 전환점을 맞게 되었어요. 공항 라운지에서 잠시 휴식을 취하는 동안 공항에서 한국 전통 음악이 흘러나왔어요. 저는 그 음악 소리에 너무 매료가 되었어요. 그 당시 학업 문제로 여러 가지 스트레스를 받고 있을 때였거든요. 그런데 공항에서 나오는 음악을 들으니 제 마음이 너무나 편안해지면서 안정감을 느꼈어요. 저는 대학교에 갈 때 음악 쪽을 전공으로 선택하려고 할 정도로 음악 쪽에 관심이 많았었거든요. 그때 저는 한국 전통 음악이 너무 궁금해서 공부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독일에 돌아온 후로는 일단 공부를 열심히 해놓고 한국에 있는 대학교에 도전해보기로 했어요. 그러던 중 아빠는 독일로 업무 복귀를 하셨고 저는 한국에 갈 기회를 잃게 되었어요. 저의 학창시절의 유일한 낙이 한국 여행이었는데 아빠가 돌아오시고 갈 수가 없어서 좀 슬펐답니다. 어쨌든 저는 하이 스쿨을 졸업하게 되었고 독일에 있는 대학에 입학했어요. 그렇게 대학 생활을 하면서 일상이 흘러가던 중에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렇게 살다가는 내가 하고자 하는 일들을 못할 수도 있겠구나. 그래서 아빠에게 한국 유학에 대해 상담을 했어요. 아빠는 의외로 한 번에 허락을 하시더라고요. 아빠는 유일하게 유학을 허락할 수 있는 나라가 한국이라는 거예요. 다른 나라로 간다면 안 되지만 한국은 허락해 주셨어요. 그 이유는 한국은 치안이 너무 좋아서 위험한 일을 겪지 않을 거라는 확신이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아빠가 한국에서 일하신 게 너무나 다행스러운 일이었죠. 일단 허락을 받았으니 이제는 제가 한국에 있는 대학에 갈 수 있는 방법을 찾기 시작했죠. 여러 가지 방법을 찾아보고 한국으로 떠났어요.
한국 인천공항에서는 여전히 깔끔한 시설들과 제가 좋아하는 한국 전통 음악이 흘러나왔어요. 다시 오게 된 한국은 정말 반가웠어요. 저는 일단 한국에 있는 어학당을 다니기로 했어요. 한국에 있는 대학교를 가려면 한국어학당 5급 이상을 수료해야 했어요. 저는 제가 좋아하는 성균관대 어학당에 다니기로 했어요. 성균관대는 한국에서 꽤 유명한 학교였어요. 학교 근처에 숙소를 정하고 학교를 다니기 시작하면서 너무 흥분되었어요. 그런데 한국에 있는 학생들을 만날 때마다 조금은 섭섭한 마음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독일에서는 처음에 만났을 때부터 포옹을 하면서 서로에게 친밀함을 표시하는데 한국 학생들을 처음 만날 때는 서로 좀 어색했어요. 그러다 보니 금방 친해지기는 쉽지 않았어요. 그렇지만 하루 이틀 만나다 보니 한국 학생들은 정말 친절했어요. 무슨 일이 생기면 어떤 일이든 도와주려고 하는 게 느껴졌어요. 그리고 제가 혼자 살면서 외로울까봐 저녁 식사도 같이 해주는 친구도 있었어요. 모든 게 친절해서 정말 좋았어요. 이런 것이 아빠가 말한 한국인들의 정이란 걸 알게 되었죠. 사실 독일 사람들은 서로 친한 것처럼 표현하지만 자기가 손해보는 행동은 절대 하지 않아요. 서로 부탁하거나 돕는 문화는 거의 사라졌고요. 그런데 한국 학생들에게는 경쟁심보다는 협력을 더 중요시 여기는 문화라고 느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도 한국의 이런 점을 본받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한국이라는 나라는 독일에서 엄청 유명한 나라가 되었어요. 처음에는 K-팝이라는 문화가 유명해지기 시작해서 음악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만 한국을 알았어요. 하지만 지금은 한국 음식과 드라마 등이 유명해지면서 한국의 문화가 더더욱 깊게 독일 사회에 자리 잡았죠. 지금은 한국의 패션뿐 아니라 삶의 방식 등이 전부 다 유명해져 버렸답니다. 그리고 제가 한국에서 대학로를 지나갈 때마다 여기저기서 독일 말이 들리는 걸 보면 독일 사람들이 한국에 꽤 많이 거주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한 번은 제가 한국에서 어학당 친구들과 밤 12시쯤에 술을 한잔하고 거리에 나와서 독일 친구에게 영상 전화를 걸어본 적이 있어요. 그런데 독일 친구가 저에게 너무 위험하다고 그 시간에 길거리에서 뭐하고 있는 거냐며 얼른 집으로 들어가라고 소리를 질렀어요. 그래서 저는 친구에게 여기는 지금 사람들도 많아서 하나도 위험하지 않다고 말해주었어요. 거리를 비춰주니 친구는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그 시간에 사람들이 그렇게 많냐고 신기해하더라고요. 그리고는 다음에 꼭 한국에 꼭 오고 싶다고 하네요. 아마도 독일 친구도 한국에 한 번도 안 와봐서 한국에 오면 놀랄 일 투성일 겁니다. 한 번은 한국인 친구 집에 놀러 간 적이 있었어요. 친구가 토마토를 먹으라고 줬는데 토마토가 너무 달달하고 맛있는 거예요. 이건 어떻게 했길래 이렇게 달달하고 맛있냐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설탕을 뿌린 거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너무 놀랐죠. 독일에서는 토마토에 소금을 뿌려 먹거든요. 설탕을 뿌린 한국식 토마토가 훨씬 맛있게 느껴졌어요. 이렇게 뭔가 다른 방식이 있는데 저는 한국 방식이 더 좋으니 한국에서 오래 살아야 할까 봅니다. 한 가지 더 저는 너무나 놀라운 걸 경험한 적이 있어요. 한국인 친구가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러 나간다고 해서 따라 나갔는데 너무 놀랐어요. 아파트 안에 분리수거를 하는 곳이 정해져 있었어요. 음식물 쓰레기 버리는 곳에 신용카드 같은 것을 넣으니 뚜껑이 열리고 그곳에다가 버리더라고요.
정말 신기한 경험이었어요. 한국인 친구 말로는 음식물 쓰레기의 95%가 재활용되어서 쓰인다고 하니 한국은 환경을 생각하는 것도 다르구나라고 느꼈죠. 제가 살았던 독일에서는 음식물 쓰레기를 모아 거름으로 사용하는 곳도 있지만 아주 극소수에 불과하고 나머지는 일반 쓰레기에 음식물 쓰레기도 함께 넣어서 버리죠. 커피숍이나 패스트푸드점에 가도 사정은 마찬가지예요. 먹다 남은 음식과 자잘한 포장지들을 같이 버리고 음식물을 따로 분리해서 버리는 곳은 거의 없어요. 독일은 언제쯤 한국처럼 이렇게 분리수거를 잘할지 모르겠네요. 플라스틱과 종이, 비닐도 한 곳에 다 섞어서 버리고 분리수거장에 가보면 쓰레기통은 두 가지 색깔로 구분되어 회색 뚜껑에는 일반 쓰레기, 노란색 뚜껑에는 재활용 쓰레기를 넣어야 해요. 하지만 그 안에는 오만 잡것들이 들어있을 때가 많죠. 그만큼 독일은 분리수거에 대한 교육이 잘 되어 있지 않답니다. 음식물 쓰레기 때문인지 악취가 심하고 그것 때문에 온 동네 쥐들이 다 모이기도 해요. 저는 독일에 있을 때는 분리수거장에 가는 게 정말 싫었답니다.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 쓰레기 수거 차량이 오기 때문에 여름에는 악취가 상상을 초월했어요. 정말 독일도 한국의 분리수거 방식을 하루빨리 배워가서 적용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한국 아파트 분리수거장 옆에서 악취가 나지 않는 게 저는 제일 신기했어요. 저는 한국 생활에 적응을 하기 시작하면서 공항에서 들었던 한국 전통 음악에 대해 알아보기로 했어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클래식 음악에 관심이 많았었고 클래식 음악을 좋아했어요. 그리고 지금도 계속 공부를 하고 있는 분야이기도 하고요. 그러다 보니 한국 공항에서 들었던 한국 전통 음악을 듣는 순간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음악에 매료되게 되었어요. 일단 유튜브 등을 통해 장구 판소리 등 한국 전통 음악들을 쭉 찾아보았어요. 이런 것들을 들은 후 한국 친구들과 이야기를 하는데 그들의 말소리, 리듬, 분위기 등이 너무 좋더라고요. 한국의 장구소리라든지 민요 등이 저에게는 새로운 소리로 다가왔어요. 어쨌든 한국 전통음악에 매료된 김에 조금이라도 더 배울 수 있는 곳을 찾아가서 배우기도 했어요. 산속에 들어가서 소리도 배우고 진도에 있는 국악원까지 찾아가서 씻김굿이라는 것도 배워보면서 한국의 한이란 정서를 접하게 되었어요. 어떨 때는 정말 신명이 나는 음악을 듣고 어떨 때는 한이 서린 그런 음악을 듣고 하니 한국 음악이 주는 신명과 한이라는 것을 느끼게 되었어요. 사물놀이, 풍물 등에 조금씩 빨라지는 장단이 주는 흥겨움이 더해가며 불러일으키는 신명과 신바람은 음악을 하는 제게 정말 흥미로웠어요. 풍물과 같은 음악은 리드미컬하면서 생생한 리듬감으로 흥과 신명을 일으키는 힘이 있죠. 한국의 전통음악은 보편적인 음악적 정서로 누구나 즐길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한국 전통음악을 유럽에 전파하는 징검다리 역할을 하고 싶은 꿈을 가지고 있어요. 그 이유로는 내 안의 흥과 한을 깨우는 한국 전통음악을 강렬하면서도 아름답게 느꼈던 것처럼 다른 나라 사람들도 저처럼 공감할 것이라고 믿기 때문이에요. 제가 전문적으로 배웠던 클래식과 한국 전통음악을 잘 접목해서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요.
제 생각에는 한국의 K-팝 등 대중음악이 세계적으로 인기를 얻고 있는 것처럼 한국의 전통음악도 더 많은 세계인들에게 사랑받는 날이 멀지 않은 것 같아요. 참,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한국에 대해 한 가지 더 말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한국의 지하철 이야기인데요. 저는 한국에 살면서 지하철을 제일 많이 이용하고 있어요. 처음 지하철을 탈 때부터 탑승 시스템이 너무 간결하게 잘 되어 있어서 어렵지 않았어요. 그리고 독일과는 달리 너무나 깨끗해서 저는 지하철을 이용할 때마다 우리나라 지하철이 생각났어요. 물론 지하철이 오래되어서 그런 것도 있지만 사실 세계에서 미국 뉴욕 지하철과 함께 세계에서 대표적으로 지저분한 지하철로 꼽히는 건 맞잖아요. 물론 지금은 리모델링 계획이 발표돼서 점점 좋아지고 있다고 하지만요. 일단 한국 지하철은 안내판들이 너무 잘 되어 있어서 딱 보면 어디로 가야 하는지 잘 알 수 있게 설계되어 있어요. 한국인들은 지하철이 역에 도착하면 내리는 사람들을 위해서 가운데를 비워두고 양쪽으로 줄을 서더라고요. 그러니깐 혼잡하지가 않았어요. 한국인들이 질서를 잘 지켜서 타는 모습을 보고 지하철이 역에 도착하면 한쪽으로 줄을 잘 서서 타게 돼요. 한국에 오시면 지하철 한번 꼭 타보세요. 여기 한국인들도 나쁜 사람, 좋은 사람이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정상인들 기준으로 보면 이들의 삶의 방식은 세계가 배워야 한다고 생각해요. 도덕적인 거나 사람을 대하는 태도 같은 거요. 한국 사람들처럼 살아간다면 아마도 세계는 전쟁도 없고 남의 것을 탐하는 일은 절대 없을 겁니다. 제가 한국 생활을 하며 느낀 것들과 저의 얘기를 써봤어요. 제 얘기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독일인 에마씨의 사연을 어떻게 보셨나요? 한국의 장점들을 잘 보고 배우려고 하는 모습이 너무 예뻐 보이네요. 반드시 한국 전통 음악과 클래식을 잘 접목해서 성공하기를 기원합니다.